가족들이 헌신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이 가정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십일조 헌금을 준비하여 하나님의 전에 올려드리는 많은 가정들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이 경영하는 사업에 복을 주시고 직장생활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받은 사랑, 받은 은혜에 감사하여 감사 예물을 드리는 많은 가정들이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 헌금을 드리오니 기뻐 받아 주옵시고 오늘도 주의 전으로 나와 수고하는 모든 성도들의 정성을 주님 기뻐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십일월 십사일 고삼 학생들 수능고사를 앞두고 오늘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 한 마음으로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고삼, 고삼 고삼이라.
하나님 아버지, 십일월 십사일 수능고사를 앞두고 안수기도 받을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전현주 학생 지켜주시고 그동안 갈고 닦고 배웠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요셉에게 주셨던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옵소서. 침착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시험지를 받아들였을 때에 주님께서 많은 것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마음껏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고 평안한 마음을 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시험을 잘 치게 해주시고 원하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주호 학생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수능고사를 앞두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모세에게 주셨던 놀라운 지혜와 총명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부르짖을 때에 응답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그동안 배웠던 모든 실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고사장에서 먼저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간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을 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원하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진로를 활짝 열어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높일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김경원 학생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믿음으로 자라나고 성장했습니다. 이제 대학 입시라는 큰 관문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안정을 주시고 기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솔로몬에게 주셨던 지혜와 총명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침착한 마음을 주시고 평화로운 마음을 주셔서 모든 것이 생각나게 해주시고 시험지를 받아들이실 때에 안정된 마음으로 시험을 잘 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시는도다 말씀하였사오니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맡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원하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진로를 활짝 열어주시옵소서. 이 사회의 큰 제목감 되게 하시고 교회의 기둥같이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주연 학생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수능 시험을 앞두고 믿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다니엘에게 주셨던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셔서 시험을 잘 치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그동안 열심히 공부하고 땀 흘리고 노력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침착한 마음을 주시고 평화로운 마음을 주시고 고사장에 들어가서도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원하는 대학에 진학할 수 있도록 길을 활짝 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크게 높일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시고 범사에 감사하는 아름다운 신앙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네 명의 고삼 학생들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